칙칙폭폭 내 동생 신바람 나서 통일열차 가득히 싣고 가지요. 그래서 우리가 분노해가지고 미제 침략자들을 소멸하라! 불바다로 만들어버릴 것이다. 와, 완전 야, 저렇게 생긴 사람이 한국 땅에 살고 있단 말이지. 막 이런.
준비되시면 강사님들 큰 박수로 모시고 정유나 강사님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혹시 그 이제 만나러 갑니다에서 이렇게 혁명적이게 이쁜 에미나이 보신 분 있으십니까? 네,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눈치 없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군요. 네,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요 이쁜 에미나이 보신 분 있으십니까? 네, 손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아, 제가 하는 일은 굉장히 많습니다. 첫째로는 이제 탈북민 방송인으로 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에는 이렇게 그냥 두 개 정도만 나와 있는데 이외에도 방송 활동을 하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주되게 방송을 하는 건 아무래도 제 개인 채널이죠. 유튜브 시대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튜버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유나티비라는 유튜브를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핸드폰 꺼내셔서 구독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속에 북한 하면 김정은이 떠오르고 뭐 아이씨비엠 이런 핵 실험 이런 것들이 제일 먼저 떠오르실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북한이라는 나라가 어, 우리나라, 우리나라에서는 나라로 취급은 안 합니다. 그렇지만 유엔에 가입되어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나라라는 명칭을 써주긴 하지만 우리 헌법에는 북한이 나라로 되어 있지 않아요. 우리나라 헌법에는 제사 조에 우리나라로 되어 있거든요. 한반도 부속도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북한 땅에 대해서 사실은 우리나라인데 잘 모르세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백두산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물으면 북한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곤란합니다. 예, 어디 보낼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북한에서 만약에 이렇게 제주도 어디 있어요? 그랬더니 신의주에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디 갈까요? 예? 아, 잘 아시는 데 있잖아요. 아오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태어나셔서 아무 말이나 그냥 하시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백두산이 어디 있습니까? 그랬는데 북한이에요. 요딱해 말했다가는 거죠. 그 짧은 혀 잘못 놀렸다가 긴 목 날아나는 이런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본격적인 강연을 하려고 그랬더니 우리 담당자님께서 강연 마시고 예, 놀아주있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놀다 갈 예정입니다. 그럼 놀려면 우리가 재밌게 놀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북한은 조선 역사 오백 년을 안 가르칩니다. 어디까지만? 고려까지만. 그런데 그 고려 유적물들이 또 굉장히 많은 곳이 자강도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기생 중에 예전엔 뭐 팔도 기생이라고 하지만 다섯 개의 기생이 유명했대요. 뭐 강계 기생, 평양 기생, 한양 기생, 뭐 무슨 뭐 어디 또 한국 쪽에 있겠죠. 뭐 대구 뭐 이쪽도 어디 있겠죠. 이렇게 해서 오 대 기생이 유명했는데 그 오 대 기생을 모아놓고 지금으로 말하면 미스 코리아 같은 걸 해본 거예요. 그런데 강계 기생이 이쁘더라. 왜 이쁜가 봤더니 제가 아까 저쪽이 따뜻하다고요? 춥다고요? 엄청 추워요. 장진호 전투 들어보셨죠? 장진호 전투 육이오 때 장진호 전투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동사를 당했어요. 그래서 미군도 어쩔 수 없이 철수를 하게 되는데 그 장진호가 바로 제가 태어난 그 자강도에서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어요. 그리고 가까운 곳에 뭐가 있냐? 그 유명한 묘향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추운 곳이다 보니까 겨울이 한 육 개월 정도가 돼요. 그런데 이 추운 지역의 사람들의 이 얼굴의 특징이 있답니다. 예를 들어서 너무 공기가 차갑기 때문에 콧구멍이 크면 바람이 많이 들어오니까 안에 있는 에너지를 빨리 식혀버리겠죠. 그래서 코가 높아지면서 콧구멍이 좁아진답니다. 아, 이건 증명된 거예요. 그래서 시베리아, 저쪽 러시아 사람들 봐요. 코가 요렇잖아요. 북한 사람들이 추운 지역의 사람들이 여기 코가 뾰족해지면서 이목구비가 어떻게 될까요? 뚜렷해진 거예요. 그러면서 얼굴이 작아지면서. 그러다 보니까 미인형이 추운 지역으로 갈수록 많아졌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사람이 할 짓입니까? 이거 누가 이렇게 나눠놨을까요? 응? 누가? 김정은? 그래서 출신 성분이 안 좋으면 북한은 절대로 간부가 될 수가 없어요. 입당이라는 것도 못하고. 여기 보면 이렇게 복잡군중 있죠. 여기에 아마 저희 가족이 지금 들어갔을 거예요. 이렇게 쭉 나열돼 있는데 제가 어느 군중에 속했을 것 같습니까? 기본군중, 또 핵심군중, 특별군중. 자, 한번 봅시다. 저 뒤에 나오는 거 한번 보면서 제가 어디에 한번 속했는지 한번 봅시다. 자, 북한에는 전 세계적으로 제일 많은 특수부대 인원을 소유하고 있어요. 몇 명이냐면요, 이십만 명. 태어나 보니까 이 스키경보부대에 그때 당시에는 저희 아빠가 대대 참모장으로 계셨어요. 태어나 보니까 저희 아빠가 그런 둥글 모자 쓰고 그냥 뭐 그냥 군인들한테 소리 뻑뻑 지르는 그런 군관, 그러니까 여기로만 직업군인인 거죠. 그래서 아, 그런 아빠구나. 그래서 제가 어릴 때부터 아주 건방지게 이렇게 우리 아빠가 항상 이렇게 걸어 다니니까 저도 이러고 다녔어요. 네다섯 살 때도. 그리고 군인들 보면 야! 이러고. 그 아빠를 보면서 지도 이제 그런 줄 알았던 거죠. 이렇게 해서 북한은 권력도 세습이 되고 뭔가 좀 이렇게 세습이 되는 게 많아요. 자, 이런 스키경보 부대에서 제가 태어났는데 이 스키 경보 부대를 대한민국에서 모르고 있더라고요. 왜? 단 한 번도 김정일이 공개한 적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대학 진학률이 몇 퍼센트인지 혹시 아시나요? 거의 뭐 팔십 퍼센트는 확실히 지나가죠. 북한은 어, 학교 졸업 타서 직통으로 가는 거는 십 퍼센트도 안 돼요. 군대 갔다가 군복무 다 하고, 아까 특수부대들이 가서 이렇게 십삼 년을 복무하는 거의 혜택으로 대학 추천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서른한 살, 서른두 살에 대학 다녀요. 아저씨들이. 우리나라처럼 대학 다니다 군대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대학 진학률이 굉장히 오, 뭐 낮아요. 그러다 보니까 북한에서 대학 간다라는 건 굉장히 집안이 잘 살았다라는 증표이기도 합니다. 대학교 안에 돈이 없어서요. 컴퓨터 살 돈이 없으니까 그 삼만 불로 컴퓨터를 사면 정말 공부 잘해서 전국 단위에서 뽑아온 이 아이들이 걔가 삼만 불 내고 들어왔으면 저거 아예 부정입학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 저 아이 덕분에 우리가 컴퓨터를 쓰지 않는가. 이런 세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북한에서 대학 졸업하기라는 건 진짜 머리가 좋아서 김책공대 간 이런 뭐 이과대학들 이런 데는 진짜 인재들이에요. 얘네들은 국제적인 이런 올림피아드 대회 나오면 일, 이 위를 차, 차지합니다. 진짜 인재들이에요. 국가 차원에서 키워내기 때문에 스파르타로. 그렇지만 그 외의 대학들은 부모가 돈이 있어서 권력이 있어서 이렇게 간다라는 것이죠. 여기가 진짜 남조선이야? 아, 그렇다는 거예요. 아니, 교과서에는 분명 헐벗고 굶주리고 미제 침략자들의 식민지로 살고 있는 남조선 교래들을 우리가 도와줘야 된다라고 나와 있단 말이에요, 교과서에. 그래서 뭐 칙칙폭폭 내 동생 신바람 나서 통일열차 가득히 싣고 가지요, 뭐 이런 시가 있어요. 뭘 싣고 가냐? <laughs> 쌀을 싣고 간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때 상황에서는 제가 봤을 때 북한이 반대 상황 아닙니까? 이건 누가 봐도 완전 협잡, 완전 거짓, 뭐 이런 후라이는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 남조선 맞아? 맞대요. 야, 남조선 것들이 이렇게 잘 산단 말이야? 아, 그렇다는 거예요. 야, 근데 왜 미군들이 없어? 미군들이, 북한에서는 그렇게 가르쳐요. 미군들이 하도 길바닥에서 장갑차 몰고 다녀서 아파트가 흔들린대요. 그리고 군합발 소리에 막 진동한대. 그래서 우리가 분노해가지고 미제 침략자들을 소멸하라! 막 이제 뭐 온 북한이 난리가 났었어요. 그런데 드라마에 보니까 양코백이 미국 놈이 없어. 그래서 야, 이거 신기하다. 야, 다른 거 한번 가져와봐라. 그 가을 동안지 뭔지 그거는 내가 아무래도 <laughs> 못 믿겠어. 이건 북한을 공략하기 위해서, 이거 선전하기 위해서 이거 이것들이 만들어 보낸 것 같아. 그래서 가져왔어요. 가져왔는데 이브의 모든 것이라는 걸 가져왔더라고요. 와, 완전, 야, 저렇게 생긴 사람이 한국 땅에 살고 있단 말이지? 막 이러면서 이제 봤는데 거기에서 이제 저에게 결정적인 그 한 방이 나오는 거예요. 그 한 방이 뭐였냐면 장동건이가 채림이한테 채였어요. 그 기분이 나쁘다고 이 종이장 같은 걸 하나를 들고 비행기를 타고 미국을 가더라고요.
국가의 허락 없이. 국가의 허락 없이. 그래서 이제 탈북을 하게 하려고 마음을 먹는데 문제는 이제 이런 거예요. 어떻게 하느냐잖아요. 이 중국으로 이렇게 가서 대사관을 뛰어 들어간대요. 한국 대사관. 그 방법이 있고 이렇게 어디로 이렇게 가다가 몽골로 가는 데가 있대요. 고비 사막을 지나서. 그런데 대사관을 뛰어넘다가 잡혀서 북한에 나오면 총살이에요. 제가 삼월 이일 날 북한을 탈출했거든요. 탈출해서 십삼 일 날 이제 대한민국으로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근데 제가 무서워가지고 이, 이게 일행 뒤에 이렇게 숨었어요. 그랬더니 그 딱 이 아주 그 예, 북한에서 말하는 안기부의 부장쯤 되는 그 나이도 아주 지긋하신 분이에요. 저보고 나오래요. 나만 딱 찍어갖고 나오래요. 하, 나왔죠. 이렇게 나와갖고. 유나 씨가 북한에서 태어난 것은 유나 씨 잘못이 아니에요. 유나 씨는 북한에서 응애 하고 태어나는 순간 대한민국 국민이었대요. 제가 그 말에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 전 북한 국민권자인데 어떻게 대한민국 국민이냐 이거죠. 대한민국에 오신 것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하면서 저를 안아주시더라고요. 어, 그때 굉장히 뭉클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저희는 국적이라는 것을 취득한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우리는 국적을 회복한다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독재 정권의 그 치하 아래 잘못 태어난 거죠, 이제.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으로 태어났는데 대한민국 국민의 혜택을 못 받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정착지원금을 주고 처음에 정착할 수 있도록 육 개월 동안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걸 알았을 때 너무 고마운 거죠. 야, 남조선 괴뢰도당들을 막 불바다로 만들어버릴 것이다. 맨날 이러고 타도하라 이랬는데 오니까 막 갑자기 막 저는 그 조사로 들어가면 막 기차대기 때리고 막 전기검문하고 막 이럴 줄 알았어요. 어, 마음의 다짐을 하고 이제 갔는데 어머, 선생님이 싹 오더니 아주 잘생긴 분이 저 담당했거든요. 국정원은 인물 보고 뽑습니다, 여러분. 주머니에서 이렇게 초콜릿을 탁 꺼내면서 유나 씨 이거 먹고 하지요. 이러면서 탁 주더라고요. 하하, 이거 널작인다. 요거 분명 요 안에다 독을 탔을 거야. 이 자그마한 이 꿈 하나가 저한테는 눈물이 울컥하는 거예요. 이 아이의 꿈이 대통령이래. 그걸 탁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 북한에서 저도 대통령, 이건 장군님 죽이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 김부자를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무조건. 그 저의 꿈은 아버지 장군님을 위해서 죽는 겁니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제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죠. 어, 넘어가기 전에 우리 이제 화장실도 좀 다녀오시고 한 오 분 정도만 다녀오셔서.